스카니아 이십이 점 오 톤 후축 윙바디 구매 문의 공일공 팔이삼공 삼삼팔팔. 신바람 트럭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판매 물품 스카니아 이십이 점 오 톤 후축 윙바디 판매합니다. 연식 이십이 년 영삼월, 주행거리 이십팔만 킬로미터, 마력 오백. 옵션 오토, 리타더, 사 채널 블박, 인버터, 무시동 에어컨, 무시동 히터. 별표 별표 폭 십 미터 이십 별표 육십 별표 이사삼. 판매자 최선을 다하는 엄부장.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. 판매 금액, 문의. 최선을 다하는 엄부장입니다. 편하게 연락주세요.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팔이삼공 삼삼팔팔. 스카니아 이십이 점 오 톤 후축 윙바디 판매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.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